안녕하세요. 막내 에밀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완도 책임질 겁니다. 살짝 스포할까요? 막내 특권, 지와 맛있는 음식이 무엇이 있죠? 궁금하시죠? 그럼 저랑 같이 가보실까요?
한국 사람 좋겠다.
왜?
아, 나라가 너무 아름답잖아. <laughs>
맞아. 바다도 너무 아름답고.
맞아. 내가 그래서 사랑하잖아.
아니, 바다도 똑같은 바다 아니야. 그 반도인데 여기서 서해, 동해, 남해까지
다 달라, 그지?
경치가 다른 거야.
맞아.
알아볼 수 있어. 어, 이거 서해 바다다. 어, 이거 동해 바다다.
맞아, 맞아.
와, 이거 진짜. 근데 여기저기 다녀봐야지.
맞아.
그치.
나 아직 못 다녀봐서 많이 돌아다니고 싶어.
그치?
아이, 수영을, 와!
여기다.
잡았어?
어.
나도.
여기 있어.
하나 잡고 싶어.
어, 봤어, 봤어, 봤어?
봤어, 봤어, 봤어.
나왔어.
나왔어.
엄청 맛있게 나왔어. 이게 이름 뭐예요?
염소탕이에요.
염소탕. 오, 되게 색깔이 이뻐요. 일부러 흑염소 먹으려고 여기 왔어요.
감사해요.
네. 약간 뼈해장국 색깔이 나는 거야, 그치?
맞아.
근데 고기 왠지 많이 들어갈 거야.
맛있게 드세요.
우와, 감사합니다. 오, 엄청 맛있게 생겼어.
맞아.
근데 사장님, 왜 완도에서 이렇게 흑염소가 유명한가요?
네. 완도 흑염소는 완도산이 풀이 다 약이에요. 그래서 완도 약산 흑염소가 유명해요.
아, 그래서 약산이구나. 진짜로 약 같은 건 아니까.
네. 네, 네.
그럼 흑염소 이 약을 먹고 그럼 고기가 달라져요?
염소가 자라면서 염소가 육질이 부드럽고, 네, 냄새가 약초를 먹고 자라기 때문에 냄새가 안 나요. 네, 이거는 수육인데, 네. 기름이 잘잘잘잘 흐르죠? 네, 기름이 자르라니.
네.
냄새 진짜 좋아요.
이거 드시면 혈액순환도 잘 되고 피부도 좋고 이쁜 사람들 더 이뻐져요. 많이 드세요.
이뻐지게
네, 많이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국물 먹어봐야지, 그치?
국물 먼저 부.
어떻게 향긋스러워, 그치?
우와.
와우. 와우. 매워서, 그치? 코까지 들어오고.
아이고.
근데 맛있는데? 매운데 맛있어.
근데 고기 좀 특별한 맛이 나지, 그치? 딱 보면 뭔가.
우리 이런 맛 먹어보고 싶어서 완도까지 왔지.
사장님 거짓말 안 했어. 부드러워. 좋아, 좋아. 완벽해. 코납이야?
맛있어?
근데 이거 되게 술 부르는 음식 아니야? <laughs> 아니었어?
맞아, 우리 술 먹을까? 한잔 할까?
아니, 나 까먹은 줄 알았어, 둘이. 술에 대해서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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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가 너.
아니, 아, 우리 어떻게 술 까먹어, 진짜 언니.
나도 안 까먹었지. 사장님!
네.
우리 술 좀 주시겠어요?
네네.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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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넣어주세요. 오. 이거 이름이 되게 어려워요. 사장님, 이게 이름이 뭐였어요?
삼지구엽주.
삼지,
삼지.
삼지구역
네.
구역, 구역초?
주.
네, 삼지구엽초.
주.
주.
근데 이게 이것도 뭔가 특별한 거 있겠죠?
이것이 약산에서 유명한 삼지구엽초예요. 이 흑염소가 이 약초를 먹고 자라서 먹으면 혈액순환도 잘 되지, 얼굴 피부도 반질반질해지지.
세트.
네, 네, 세트 궁합 맞은.
세트예요, 세트.
네, 드셔보세요.
오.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혹시 여기
감사합니다.
네.
얼마나 센 술인지?
몇 도예요?
이거는 1년 넘는 거에 26도.
네?
26도.
네, 6도에 담는
26도?
괜찮다.
술이에요. 네.
딱
딱 좋아.
네.
딱 좋아. 딱 저녁에 좋아.
저녁에 먹고 푹 자게 생긴 술. <laughs> 좋아, 좋네요.
네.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어우.
밟지 마.
이쪽.
아, 왜?
자, 내 거 받아줘.
짠. 먹어봤어?
아니, 아니. 냄새만.
아, 배신한 줄 알았어.
자, 이게 진짜 대박 세트라고 하니까 우리 세트로 먹어보자고.
우리 없이 먹어보고. 오케이.
완도 흑염소 위하여!
와.
짠!
완샷 해야 되나?
우와, 세다.
아니.
완샷 할래?
완샷 할까? 이미 먹었어.
원샷.
맞아.
너무 맛있다.
근데 진짜 약초 같은 그 향이 나지 않아?
그 향이다.
향이랑 맛 조금 나.
제대로 나온다.
근데 맛있어.
약간 그 한약 그 뭐지? 알지? 알지? 뭔지 알지?
아, 몰라.
몸에 좋은 실물로 나오는 그런 뭔가. <laughs> 그런 거 뭔가. 어쩌다.
와, 바로 뜨거워져, 몸이.
와, 여기 다 뜨거워졌어, 여기.
나 이제 눈앞에 그게 없어 보여.
너무 맛있어.
아니, 귀한 술인 것 같아서 맨날 소주만 먹다가 이런 술을 먹으면 되게 기분이 좋다.
맞아.
그치?
우리 술 먹을 때마다 기분 좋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술 먹을 때 원래 건강이 망가진다는 느낌인데 여기는 건강해지는 느낌이니까.
맞아. 건강해지는 느낌.
건강해지니까 우리 지금 건강을 위하여 한 잔!
짠!
또 원샷 할 거야?
늦었어. 조금 남았어.
돌이 뭐야, 그치? <laughs> 너무하다.
아, 진짜. 대박.
좋다. 그치, 고향이 이렇게 아름다우면 어디 가도 뿌듯할 것 같아. 거기서 나분들이도 별게 다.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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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여기 안 올 수가 없었어요.
아, 네.
보니까 이 아름다운 바다가 산이랑 만나니까 너무 아름다워서 이게 어떤 곳인지 알아보고 싶어서 여기 왔죠.
그렇죠. 산과 바다. 네. 아, 예, 말 그대로 산과 바다가 어우러진 여기는 여러분들이 발을 딛고 머물기만 해도 마음이 서러러 열리면서 치유가 되는 공간이에요.
벌써.
그래서 약산 치유의 숲이라 해안 치유의 숲이라고 전국에서 유일하게 산림 치유와 해양 치유를 동시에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네.
근데 여기 딱 들어오니까 무슨 특별한 냄새가 나와요. 향이.
아, 전체적으로 실내에 들어왔을 때도 그렇고 강당이나 건강측정실이 전체적으로 편백나무, 예, 편백나무, 그게 편백나무 향이에요.
이거 무슨 향이에요? 아, 편백나무.
약간 사우나 알죠?
예, 피톤치드, 예, 예, 숲에서 많이 나오는 피톤치드 향, 그렇죠?
찜질방 가면 그 피톤치드. 그쵸, 마음이 좀 편안해지면서 뭔가 가만히 있고 싶.
네, 네.
그래서 밀리가 말이 없어졌어요. 너무 아름다워서.
말이 없어졌어요.
약간 여기서 폰 안 보고 일주일 동안 있고 싶어요. 완전
맞아요.
아,
제대로
너무 입고
그러세요?
힐링 받고 싶어요.
싶어요.
우리 시원한 차 한 잔 마시고 시작하도록 할까요?
좋아요, 좋아요.
네. 이쪽으로 앉아서
무슨 차예요?
이거는 창가시 나무차라고 우리 몸에 있는 모든 결석을 녹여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데 여기서 자생을 해요. 예, 해변에서. <laughs> 그래서 이 혈액순환에도 좋고 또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도 예, 녹여주는 역할도 하고.
그렇군요. 그래서 이렇게 날씬하군요. 예, 그래서요.
그렇진 않아요. 지금 숨어 있어 다. <laughs> 특별한 맛은 없는데 예, 건강에 굉장히 좋아요. 이게 우리 뼈를 튼튼하게 해주기도 하고 또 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시원하고.
목이 마를 때 최고인 것 같다.
맞아요.
진짜요.
근데 기후 때문인가?
예.
여기 완도에만 있는 나무들 많더라고요.
네. 많아요. 완도에만 이렇게 숲에서는 육지에서는 볼 수 없는 이게 이제 상록수림이에요. 창가시나무가 육지에는 참나무가 육형제가 있으면 이 해안 지방에는 가시나무 육형제가 있어요. 너무 신기해요. 열매도 도토리랑 똑같아요. 예, 그런 게 우리 몸에 좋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고 물을 많이. 혹시 여러분들 어떤 이제 스트레스 받으시는 거 있으세요? 여러분들도 있으실까?
그랬어요.
없을 것 같아요. 얼굴 보니까.
아, 아니에요.
스트레스 안 받는 사람
있죠.
어떤
많죠.
있나요?
스트레스가 있을까? 한 분씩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그냥 혼자만의 생각 있잖아요.
네, 네.
그냥 쓸데없는 생각들.
쓸데없는 생각으로 인해서 스스로 스트레스를 받.
네. 스스로 스트레스 받아요.
일리가 없는데 그냥
아, 일리가 없는데, 예, 그런 걸로 많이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요.
스트레스, 저 솔직히 스트레스 원래 안 받는 편이에요. 그냥 가볍게 다 넘어가는데 아기가 작아서 잠 못 잘 때. 그때는 좀 피곤할 때가 있어요.
그렇죠. 육체적인 스트레스, 그죠?
네, 네네네, 이거만.
힘드니까. 맞아요. 성격이 없었을 것 같아, 보니까.
<laughs> 낙서골 보이시죠?
<laughs> 네, 다 보여요, 창으로.
<laughs>
저희 같은 경우는 약간 너무 급한 성격이라서 너무 이렇게 계속 뭘 해야 돼요. 약간 쉴 수 없어요.
성격상 그죠?
네, 네.
급하니까. 예, 어쨌든 스트레스가 있으면 그때그때 풀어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숲에 들어갈 때 이 스틱을 하나씩 가지고 들어가야 돼요.
어머, 오, 오,
한번 보세요. 이거는 우리 숲 가꾸기 작업하면서 버려진 나무로 이 재활용한 이 스틱이에요.
오. 아, 완전 자연산이네요.
예, 자연산 도사지팡이 꾸불꾸불. <laughs> 자, 우리 이거 가지고 이제 숲에 들어가기 전에 스트레칭 스틱 체조라고 한번 하고 이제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네.
우리가 숲길에 들어가기 전에는 스트레칭을 해요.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역할도 하지만은 관절의 <laughs> 행동 범위를 높여가지고 부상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실까요? 손 이렇게 잡아서 자, 이렇게 되고 숨을 크게 들이쉬는데 들이쉴 땐 코로 하고 내쉴 때 입으로 후 할 거예요.
네. 네.
자, 숨 들이쉬고 여기까지만 멈추세요. 내쉬고 후. 자, 엉덩이도 돌려야 돼, 이제. 이 상태에서.
아, 좋다.
오,
자, 돌려보세요. 쭉, 쭉.
쭉. 예.
시원해요?
오, 좋아요.
어때?
좋아요.
이게 제일 쉽죠?
네.
돌리기.
음악?
수고하셨어요. 이제 천천히 천천히 숲으로 들어가실 건데 세 분이 들어가실 수 있죠? 이제 도수,
그럼요.
네.
오순도수 말씀 나누시면서 천천히 들어갔다가 내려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힐링하고 올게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이렇게 막 여기저기 돌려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
내 허리 소리 나서.
춤출 때도 소리 나, 이렇게. 숲이 되게 신비롭다.
이재 언니 지금 스트레스 많이 풀렸어?
이제 풀어야지. 이제.
편한 생각해야지. 편한 생각.
근데 어떻게 다들 스트레스 대체 능력이 그렇게 좋지? 나는.
들었잖아. 운동 많이 하고 물 많이 먹고 스트레칭 좀 하고 나 허리 그러니까
남자친구 찾아서.
아!
남자친구도 남편 생기고
그러게!
사랑이 부족했어.
연애.
이거야.
사랑이 부족했어.
연애는 행복이야.
맞아. 정답.
어머.
스트레스는 원래 안 받는데 남자친구 없다 이거 생각하면 스트레스 받나 봐.
아, 맞아, 맞아.
응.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해야 돼.
오, 어이구.
우와.
몸 좀 풀렸지?
좀 풀렸어.
오, 또.
너무 빨리 끝났는데?
조심해. 여기 뭐야?
버섯.
와, 너무 좋은데?
오, 물이 엄청 시원할 것 같은데?
와.
우리 여기서 다리 담가서 조금 족욕하면 어때?
그래, 우리 운동했으니까.
할 수 있을까?
엄청 시원할 것 같다.
어.
시원하겠다. 꽃 뭐야, 꽃 뭐야?
아, 너무 예뻐.
이쁘다. 바지를.
와,
시원해?
차가워?
어때?
차가워?
어, 시원해.
그냥 시원해.
우리 바지 좀 올려야겠다.
오, 좋다.
오.
예. 오. 완도 가서 뭐 하고 싶었어? 그리고 하고 나서 어땠어?
나는 바다 보고 싶었어.
응.
근데 어제 요트랑 그리고 오늘 여기 바다를 너무 잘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전망대도 좋았지?
맞아. 전망대.
응. 바다 역시 좀 발음 이상하지? 네, 뭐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난 그냥 완도 아예 몰랐어. 완도 그냥 이름만 듣고 그래서 아무 물어서 생각이도 안 났어. 완도 뭐 있지?
뭘까?
그냥 뭘까? 뭐 있지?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있어서 약간 너무 좋았어.
언니는 어땠어?
난 뭘까? 아니, 난 좋은 게, 난 솔직히 완도에 온 적이 있어.
응.
완도 어떤지 보긴 봤는데,
응. 어떻게 달라?
다른 데서 찾을 수 없는 그런 나무들도 있거나, 이걸로 차 만들고, 이걸로 술 만들고, 술 마시고,
맞아.
맞아, 맞아.
이런 거 배우고, 사람한테 가서 추천할 수 있어.
음,
완도밖에 없다!
맞네.
어,
맞네.
완도 가야 거기 볼 수 있다.
어.
약간 이런 거?
어,
그리고 이제
완도한테 엄청 고맙지? 오늘 재밌게 놀았지?
고맙지.
맛있는 거 많이
어.
재밌게 놀았지.
먹었지?
맛있는 거 많이 먹었지?
먹었지. 그러면 우리 완도한테 최고라고 외치자. 좋아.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완도 최고!